죽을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. 베드로가 어부 아닙니까? 평생 배를 탔고 바다에 있었고 고기를 잡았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보다는 바다에 대해서 더 잘 알고 배에 대해서 더 잘 아는 사람인 것이죠. 그러니까 가 계십시오 이런 것이지. 그런데 풍랑이 왔는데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. 내가 해봤다, 내 경험이 있잖아요. 내 안다, 내 지식이 있잖아요. 그것을 인생의 광풍이 몰아치는데 이길 수 있냐? 못 이기는 겁니다. 그런데 예수님이 그때 뭐 하시죠? 잠을 자는 겁니다. 그냥 가서 깨우는 게 아니라 뭐가 잡힌 것이죠? 두려움이 잡힌 거예요. 막 겁이 난 것이죠. 예수님이 뭘 꾸짖으십니까? 왜 믿음이 없냐는 것이죠. 그 속에 항상 예수님이 꾸짖는 게 뭐죠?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죠. 우리는 뭐냐면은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. 맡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.